안녕하세요. 맛팩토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호박 요리 중에 유일하게 생각나고 만들면 남김없이 먹게 되는 호박찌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이 호박찌개는 반드시 동글이 호박으로 준비하셔야 맛이 있어요. 무게를 재보니까 450g이었습니다. 국물에 양념을 하는 거라 50g까지는 부족해도 많아도 맛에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먹기 좋게 깍둑 썰기도 좋고 저처럼 이렇게 썰고 싶은 대로 써세요. 냄비나 후라이팬에 조리해주세요. 물 400ml를 넣어주세요. 다진 마늘 1테이블스푼을 넣어줍니다. 국물이 없이 새우젓만 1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 국물이 들어가면 전 너무 거북했거든요. 감칠맛 있게 소고기 다시다 1티스푼 넣어주시고요. 고춧가루 1티스푼 넣어주세요. 여기에 양파나 대파는 넣지 마세요. 오히려 맛이 떨어진답니다. 이 재료가 다예요. 너무 간단하죠? 이대로 바글바글 10분간 끓여줍니다. 뚜껑을 닫고 끓여주세요. 5분간은 강불에, 나머지 5분은 중약불로 익혀줍니다. 5분이 돼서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호박이 푹 익어서 투명하고 결이 보여야 하는데 아직 멀었습니다. 다시 5분간 중약불에 익혀줍니다. 총 10분간 끓인 다음 다시 보면 이렇게 호박살이 투명해지고 건들면 쉽게 부서지고 결이 보이면 완성입니다. 저는 원래 새우젓을 너무 싫어하는 사람인데요. 저처럼 편식이 심한 사람도 맛있게 먹는 새우젓 들어간 호박찌개 여러분들도 드신다면 너무 맛있어서 놀라실 겁니다. 한 접시 내놓으면 아마 다 드실걸요. 마치 예전에 두부조림 안 먹던 사람도 먹는다는 레시피처럼 좋아하실 거예요. 맛있게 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 버튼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해주실 거죠?